네, 반갑습니다. 내땅 찾아 삼만리 전소장입니다. 오늘은 이런 땅은 절대 사면 안된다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충청북도 충주시 앙성면 용대리 사백삼십삼 번지 현장 답사 이번에 한번 다녀왔고요. 을 보시게 되면 농지고 토지 매각, 뭐 토지 매각이라도 이제 밑에 제시외 건물이 있지만 금액은 이제 여기 이제 협의하에 이제 이거는 또 추가적인 금액을 또 내시면 될 것 같아서 한번 현장을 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이 차까지 유찰되고 삼 차 진행 중이고요. 토지 면적 천사백육십사 해배, 평수로 따지면 사백사십삼 평 정도 나오게 되고요. 항상 저희가 일단은 최대한 좋은 물건, 알뜰한 매물 이런 조사해서 알려드리긴 하겠지만, 저희도 현장을 이제 답사를 가긴 하지만 이제 꼭 물건이 내가 필요하다 싶으신 분은 꼭 현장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어떤 일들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한번 현장을 가보시는 게 좋고요. 일단은 저희가 봤을 때 사진상에는 이렇게 이제 평탄화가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이 받았을 때는 좋아서 일단은 현장 방문하게 되었고, 지도에서 검색하게 되면 이제 여기 발심당이라는 이제 절 뒤쪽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. 이쪽에 이 주변을 보시면 이제 전원주택 단지가 좀 이제 많이 형성되고 있는 추세로 보이네요. 일단 하나마을 다기능회관 이쪽에서 좀 올라가시면 있고요. 조금만 올라가시면 됩니다. 도로에서 이렇게 이제 전원주택이 형성되는 부지 쪽에는 앞으로 향후 이제 금액 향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아주 이제 교통편도 이 정도면 편리하고요. 아마 이런 도로 따라서 수도, 상하수도 배관도 이제 잘 될 거고 유용하게 이제 적은 금액으로 될 것으로 봐집니다. 근데 하지만 현장으로 저희가 갔을 때 이 영상은 현장 이제 가는 길에 이제 한번 찍어본 영상이고, 이 영상은 이제 현장으로 올라가고 있는 길입니다. 올라가는 길이고, 네, 올라가시다가 이제 현재 도로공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, 아마 이 주변에 이제 전원주택, 주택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 아마 이런 쪽으로 이제 개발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 앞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발심당 요 간판 보고 이제 우측으로 이제 빠지셔서 올라가시면 되고요. 아까 우측으로 빠져서 현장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현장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요 앞에 계신 분이 아마 땅 토지 주인이라고 하셨는데 그런 부분이 아주 예민한 부분이거든요. 저희가 일단은 토지는 진입해서 들어갔으나 그래서 이제 토지 주인이다, 토지 주인이 뭐 이제 들어가지 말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, 일단은 경매 물건이면 이제 법원 쪽에 이제 넘어 속해 있는 거고, 근데 이런 부분도 아주 중요합니다. 일단 누구의 땅이든 일단은 그런 거 이전에 이분이 만약에 실제로 요 길 농로 쪽에 여기 이제 땅 주인이라면 이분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길목을 막고 서버리면 진입을 못 들어가게 해버리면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협의가 들어가게 되겠지만, 협의하는 부분에서 다소 금액이 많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이분은 아마 자기가 뭐 경매를 입찰을 하실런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, 이분이 일단은 길, 길을 막고 선다는 거는 이제 요거를 이제 금액을 많이 떨구겠다는 마음으로 보입니다. 일단 최대한 많이 떨궈서 아마 낙찰을 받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이런 물건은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. 이런 물건을 보실, 보시게 된다 하면 이런 물건이든 또 다른 물건이든 일단은 현장을 무조건 꼭 가보셔야 됩니다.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일단은 최대한 많이 넓게 최대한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, 일단은 진짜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더라도 한번 현장에 가셔서 확인을 한 번 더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후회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물건은 절대 사면 안 됩니다. 네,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. 항상 발로 뛰겠습니다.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전국 어디든 방방곡곡 뛰어다니겠습니다. 네, 이상 전 소장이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